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 오늘은 초초초 햇 병아리 선생님들을 위한 프로그래밍 팁입니다. 우선 시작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사실 프로그래밍에 대한 것은 오늘 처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글이나 영상을 통해서 굉장히 자주 말씀을 드려왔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팁들도 드리고 접근 방법도 알려드리고, 자, 그런데 오늘은 정말 프로그래밍 너무너무 처음이라서 어디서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헤매고 계신 정말 햇병아리 선생님들을 위한 팁입니다. 몇 부에 걸쳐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한번 나눠보고 싶은데 아직 몇 부가 될지는 정하지는 않았어요. 여기서 끝날 수도 있을까? <laughs> 음, 좀 알려드리고 싶은 거 굉장히 많은데 선생님들 반응을 한번 보고 좀 한번 설계를 해볼게요. 자, 오늘은 지도자 과정을 수료를 했는데 아니면은 수료 중인데 과정을 하고 있는데 아직 프로그래밍을 제대로 배우거나 해본 적이 없어서 수업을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굉장히 막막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이 단계에서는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를 통한 다양한 동작을 참고하지 않기를 권해드립니다. 왜냐면 일단은 저는 사실 그런 거 참고하는 거나 이제 그런 동작들을 좀 참고해서 선생님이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 따라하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포함해서 어떻게 프로그래밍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설명을 자세하게 드린 적이 있어요. 다만 이것은 내가 프로그래밍을 여러 번 해봤고 익숙하고 조금 더 새로운 방법 아니면 정말 특정 동작을 포함하고 싶다라고 생각할 때 시도하시는 게 더 적합해요. 그러니까 이동, 어, 그걸 참고하지 말아요, 나빠요 이 뜻이 전혀 전혀 아니라 햇병아리 단계에서는 이게 조금 더 오히려 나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왜냐하면 근데 그 이유가 이해가 돼야 되겠죠. 그냥 하지 마가 아닙니다. 이미 선생님들이 지도자 과정에서 배운 동작들이 있으실 거예요. 자, 근데 그 동작이 다 충분히 숙지가 되셨나요? 그렇지가 않죠. 그건 선생님 잘못이 아니라 지금 시작했는데 어떻게 모든 걸 다 잘하실 수가 있겠어요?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동작들이 다 숙지가 되지 않으신 상태이실 거예요. 기본 동작이나 내가 배운 동작도 잘 이해하지 못하고 가르치지 못하는 상태에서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 다른 사람의 동작들을 따라서 가르치려고 하면 그 동작의 목적이나 그 시퀀스, 프로그램의 의미를 선생님들이 이해하지 못하신 상태이기 때문에 회원님들에게 당연히 전달이 될 수가 없어요.
특히 동작 자체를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하는 부분도 전혀 아실 수가 없죠. 그러면 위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운동의 뭐 느낌, 뭐 효과 다 좋은데 위험한 건 진짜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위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이 단계에서는 그냥 남의 동작, 영상을 따라 하시는 거를 저는 어, 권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우리는 지도자 과정에서 다뤘던 그 익숙해진 동작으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배운 동작들을 보기 위해서 선생님들이 지도자 과정의 책을 딱 피게 되면 리스트가 앞에 나와 있죠. 그 리스트들을 한번 이제 펴볼게요. 자, 그 상태에서 내가 익숙하고 잘 가르치는 동작, 좋아하는 동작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쵸? 사람마다 다르니까. 그리고 그 중에는 내가 아직 잘 느낌도 모르겠고 목적도 모르겠고 내가 가르치기 조금 어려워하는 동작들도 있으시겠죠. 이 단계에서는 보통은 어색하게 느껴지고 잘 모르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드는 동작들이 더 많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한번 순위를 매겨보세요. 그래서 아, 요거는 내가 좀 잘 가르치는 동작, 요거는 내가 어색한 동작, 이거를 뭐 연필로 나중에 지워질 수 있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따로 종이에다가 써보실 거예요. 그래서 좀 순위를 매겨보세요. 앞으로는 공부를 하고 연습을 하고 수업을 하고 익숙해지는 동작들이 더 많아지시겠죠? 그래야만 해요. 그래서 그 동작들을 전부 이해하고 느낄 수 있고 전달할 수 있어야 되는 거겠죠. 그게 이제 점차적으로 이루어질 거예요. 하지만 지금 단계에서는 내가 어떤 동작을 더 잘 이해하고 가르치는지 파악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자, 방금 시작한 거잖아요. 그쵸? 다 단계가 있고 과정이 있어요. 선생님이 지도자 과정 일 일차부터 티저, 리포머에 있는 티저를 할 수 있는 게 전혀 아니죠. 호흡부터 배우고 정렬 배우고 그 과정을 밟아오신 것처럼 티칭에도 그 과정이 있어요. 조급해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자, 순위를 다 매기셨다면 오늘 이제 프로그래밍을 시작해 볼게요. 자, 이 방법이 정답이고 항상 이렇게 하세요가 아니라 정말 수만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참고하실 점은 건강한 회원님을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래밍입니다. 자, 우선 프로그래밍에서 하면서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정말 정말 많지만 기초, 그러니까 절대 빠지면 안 되는 것부터 오늘은 강조를 좀 해드릴 거예요. 일단 척추 움직임은 전부 다 들어가야 하고요. 그러니까 굴곡, 신전, 측굴, 회전, 분절 이거는 다 들어가 줘야 됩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큰 관절 있죠. 견관절, 어깨관절이나 아니면 고관절, 얘네도 꼭 포함이 되어야만 해요. 모든 면의 움직임도 고려가 되긴 해야 되겠지만 뭐냐면 우리 요거 면 배우셨죠? 앞뒤로 움직일 수도 있고 옆에 요 평면도 있고 회전 평면 있고 이 세 가지 면이 다 들어가야 되는 게 맞지만 자, 이거는 아마 위에 움직임들을 다 선생님 골고루 넣으셨으면 금방 채워지실 수가 있어요.
자, 오늘 넣을 포지션부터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소 세 가지로 할 거예요. 왜냐면 운동을 오십 분, 뭐 한 시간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십오 분 동안 누워있다가 이십오 분 서 있다가 <laughs> 가는 거는 사실 필라테스랑 좀 맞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포지션으로 결정을 해볼게요. 자, 우리한텐 정말 다양한 포지션이 있죠. 누울 수도 있고 옆으로 누울 수도 있고 앉을 수도 있고 무릎을 꿇을 수도 있고 한쪽 무릎만 꿇을 수도 있고 엎드릴 수도 있고 설 수도 있고 네발기기도 있고 굉장히 다양해요. 그 중에 세네 가지 정도를 먼저 뽑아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예를 들면 오늘 포지션을 누워서 시작해서 앉아서 동작을 하고 중간에 side lying도 했다가 엎드려서 몇 개 동작을 한 후 끝내야지 라고 계획을 짰어요. 그럼 그렇게 써보는 거예요. 다른 종이에다가 supine, sitting, side lying, prone 이렇게 쓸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아까 지도자 과정에서 뽑아뒀던 익숙했던 동작들이 있죠. 그 동작들을 그 포지션에 맞게 넣어보세요. 넣는데 난 너무 부족해. <laughs> 그러면 이순위 동작, 좀 어색하지만 할 수 있는 그런 동작들도 넣어줘야 되겠죠. 나는 너무 부족해. 그럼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laughs> 지도자 과정에서 사실 목표는 거기에 있는 동작은 다 티칭하고 이해를 한다라는 목표를 갖고 있지만 쉽진 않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제 제가 뭐 필라테스 아나토미나 마스터 플랜이나 이런 수업들을 계속 그 동작을 이해하고 어떻게 가르치는지의 문제가 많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제가 이제 워크샵을 통해서 도와드리고는 있지만, 일단 기초적으로 내가 지도자 과정을 했다라고 한다면 내가 가르칠 수 있는 동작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없다면 사실 지도자 과정을 하는 의미가 조금, 어, 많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염두를 해주시고, 그래서, 그래서 내가 동작을 지금 뽑아낼 거예요. 자, 그러면 supine에서 두세 개, sitting에서 두세 개, side lying에서 두세 개, prone에서 두세 개 이렇게 짜게 되면 대략적인 오늘 프로그램의 동작들이 결정이 됩니다. 동작 이름을 쓸게요. 예를 들면은 뭐 spine twist, 뭐 아니면 swan, breast stroke 이런 식으로 써볼게요. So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그 동작 이름 옆에다가 각 동작에서 집중하고 있는 관절이나 아니면 목적을 써보세요. 예를 들면 spine twist다, 척추 회전 요렇게 써보시고, hundred다, 그럼 복근 뭐 강화 써도 되고, 아니면 호흡 집중 이런 식으로 써주셔도 되는 거고요. 아니면 내가 누운 상태에서 bend and reach, 다리를 구부렸다 펴는 걸 할 거다 그러면은 골반 안정화, 아니면 관절의 가동성 강화, 복부 강화 이런 식으로 내가 생각하는 포커스를 써보실 거예요. 자, 물론 필라테스 동작들은요, 그 동작 하나당 목적이 하나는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은 시작하는 단계니까 접근이 쉬울 수 있도록 그냥 좀 간단하게 한번 써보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필라테스 동작을 그 동작 하나당 한 근육만 강화하거나 하나의 목적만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지금은 시작 단계니까 그렇게 접근을 해보자 라는 거예요. 자, 이제 그 동작들을 보면서 척추 움직임, 굴곡, 신전, 분절, 체크, 회전이 다 들어갔는지 한번 체크. 그러니까 스파인 트위스트 있고 breast stroke 이렇게 하면 어, 있구나, 신전 있구나, 회전 있구나 이렇게 틱, 틱 체크를 하는 거겠죠. 자, 그래서 굴곡 뭐 이런 게 다 들어갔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잉, 굴곡이 없네? 그러면은 굴곡을 넣을 수 있는 동작을 추가를 해주셔야 돼요. 또 큰 관절 움직임이 다 들어갔는지도 확인. 어, 내가 오십 분 동안 봤더니 척추랑 고관절밖에 움직이는 게 없어. 그러면 견관절 움직일 수 있는 동작을 다시 넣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빠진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을 채울 수 있는 동작을 넣어주시고, 만약에 모든 동작이 전부 하나에만 집중이 되어 있는 것 같다라는 걸 알아차렸다면 몇 가지를 빼주시고 내가 빠뜨린 관절을 넣어주셔서 그 균형을 잡아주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순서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원래는 기승전결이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조금 나한테는 아직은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시작하자마자 어려운 동작을 하지 않으면 돼요. 그리고 끝날 때 막 숨찬 상태로 끝나지만 않으면 돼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어떻게 쫙 쌓아나가는지 그게 사실은 프로그래밍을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 되는데, 그거를 하기 위해 지금은 우리 시작한 준비하는 단계잖아요. 자, 그래서 너무 처음부터 어려운 동작으로 시작을 하지 않나? 웜업이 충분히 되지 않았을까를 생각을 하면서 내가 중간쯤에 가장 강도 높은 동작, 어려운 동작, 힘든 동작이 나올 수 있도록 순서를 한번 재배치해 보세요. 동작을 바꾸셔도 되고요. 한번 동작을 정했다고 해서 그걸로 꼭 가실 필요는 없어요. 자, 예를 들어서 수업 중반부에서 숏 스파인 마사지를 한다라고 하면 초반부에 척추의 굴곡이나 분절을 이미 연습을 하고, 그리고 고관절의 움직임도 이미 한 상태에서 중반부의 숏 스파인 마사지로 넘어오게 되겠죠. 자, 수업 시작하자마자 자, 누우세요 이래가지고 숏 스파인 마사지를 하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고려를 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선적으로 척추의 움직임이 빠진 것 없이 내가 갖고 있는, 내가 알고 있는 익숙한 동작으로 티칭할 수 있는 프로그래밍이 된 겁니다. 그리고 포지션도 세네 개가 들어갔으니까 여러 주력, 중력 방향을 이용을 해서 몸을 움직이는 것까지도 마련이 된 상태인 거죠.
같은 근육, 같은 관절이라도 포지션에 따라서 자극과 목적이 굉장히 달라져요. 그래서 사실은 포지션을 여러 가지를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왔다. 그러면 조금 더 디테일하고, 근데 여기가 익숙해지면 사실은 이제 프로그래밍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는 게 한 수만 가지 정도가 <laughs> 되는데, 저는 사실 프로그래밍을 크게 걱정하진 않거든요. 매일 앉아서 프로그래밍을 각 회원에 맞게, 그룹에 맞게 하고 있지만 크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요. 왜냐면 저한테는 무기가 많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그런 무기를 드리기 위해서 제가 계속 꾸준히 이제 워크샵들을 하고 있잖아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정말 햇병아리 선생님을 위한 팁 하나를 드린 거예요. 무궁무진합니다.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해지고 싶다라고 한다면 우선은 제가 지금 여기 알려드리는 요 글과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프로그래밍뿐만 아니라 많은 것들에 있어서 길을 잃은 것 같아, 헤매고 있다. 그러면 꼭 이 영상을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그 이유를 찾으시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포지션 결정으로 시작해서 어떻게 기본적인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지 알려드렸어요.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